30대 남성 가운데 부모님 집에 얹혀 살고 일도 하지 않고 쉬는 비중이 큽니다. 나라의 경제 주축으로서 한창 왕성하게 일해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니트족과 30대 니트족이 늘어나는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비경제활동 인구 중 중대한 질병이나 장애는 없지만 막연히 쉬고 싶은 상태에 있는 사람을 니트족이라고 합니다. 교육이나 직업 훈련을 받지 않으면서 고용된 상태도 아닌 사람입니다. 2024년의 통계청 경제활동 인구조사 분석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2024년 상반기 30대 남성의 그냥 쉬었음 인구는 18만 2천 명입니다. 반면 같은 기준으로 30대 여성 니트족은 11만 2천 명으로 남성이 여성의 1.6배 수준입니다. 특히 30대 남성에게 주목해야 합니다. 2023년 30대 남성 고용률은 88.9%로 2014년 90.9%에서 감소하였습니다. 반면 30대 여성 고용률은 같은 기간 56.3%에서 68%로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30대 남성 인구에서 쉬었음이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5.1%입니다. 반면 30대 여성은 3.5%입니다. 니트족 증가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부동산 마련과 결혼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부모 집에 오래 얹혀 사는 것이 금전적으로 이득이지요. 또한 제조업 등 남성 중심의 일자리가 감소하였기 때문입니다. 반면 여성 취업자 비중이 많은 일자리는 증가하였습니다. 이들이 향후 취약한 사회계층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높아서 걱정입니다.